안녕하세요. 숲길 걷기를 좋아하는 바오티비입니다. 오늘은 이천십구 년 사월에 구리 매장가치 팔십 조가 있다고 떠들썩했던 부산 황령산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황령산은 금련산과 행경산으로 나누어져 있음에도 일반적으로 세 개 산을 모두 포함하여 황령산이라 하고 있습니다. 황령산은 구리 등 지하자원이 많다. 황령산에는 금광산이 있었고 금련산은 구리광산이 있었습니다. 금련산에는 구리를 채굴하는 광산이 아주 옛날부터 있었습니다. 구리광산이 옛날부터 있었기에 팔십 조 구리 매장설이 주장될 수 있었습니다. 이천십구 년 사월에 신문에 보도되어 주식시장을 발칵 뒤집었던 팔십 조 가치 구리가 매장되었다고 주장된 곳은 우암사입니다. 팔십 조 가치 구리가 매장되어 있다는 우암사를 가게 되면 일본이 일제강점기 때 구리를 채굴하였던 광산 동굴이 지금도 남아 있습니다. 폐광이 된 광산 동굴은 두 개가 남아 있는데 우암사 본당 쪽 가까이 첫 번째 동굴은 길이 짧고 두 번째 동굴은 위쪽으로 올라가면 긴 동굴로 있는데 팔십 조 구리 매장설의 근거가 된 장소가 이 두 번째 동굴인 듯 싶습니다. 일제강점기 때 실제로 구리를 채굴하였던 광산이었고 동굴 깊이가 상당하고 언제든지 채굴도 가능하게 보여 팔십 조 구리가 매장되어 있다는 주장이 제기된 듯 싶습니다. 그러나 구리는 매장되어 있지만 팔십 조 매장설은 근거가 빈약하다고 합니다. 설령 팔십 조 가치로 매장되어 있다고 하더라도 채굴 비용이 더 들어가서 경제성이 떨어지고 채굴할 때 중금속 오염이 심각하게 발생되어 채굴 허가가 어렵다고 합니다. 매장량은 추정하기 힘들지만 금련산에는 구리가 있습니다. 황령산은 도로가 연결되어 있어 이동이 편리하다. 황령산은 많은 시민과 여행객이 찾아오는데 도로가 있어 편리하기 때문입니다. 물망골에서 광안리로 산정상 부근으로 도로가 연결되어 있고 정상 부근에 주차장이 있어 많은 분들이 찾아옵니다. 다만 대중교통편으로 정상에 갈 수 없고 물만골이 가장 가깝습니다. 황령산은 부산을 대표하는 야경명소이다. 황령산 야경 포인트는 황령산 정산, 전망대, 봉수대 전망대, 사자봉, 사자봉 전망대입니다. 정상에서 사자봉 전망대까지 다양한 야경 포인트가 있습니다. 황령산 야경 포인트를 놓치지 않고 전부 보려면 사자봉 전망대에서 시작하십시오. 사자봉 전망대에서 시작하면 야경을 전체 보실 수 있습니다. 황령산 야경 포인트에서 촬영한 사진들입니다.
황령산은 벚꽃과 진달래꽃 명소이다. 황령산에 벚꽃이 피면 드림로드가 생겨난다. 길 따라 심어진 벚나무에 꽃이 핀 풍경을 황령산 정상 부근에서 내려다보면 흰 꽃길로만 된 길이 생겨난다. 이 벚꽃길을 드림로드라 부릅니다. 평소에는 차가 다니는 도로이지만 벚꽃이 피면 벚꽃길로 대변신을 합니다. 벚꽃이 피면 수많은 여행객들이 찾아오기에 벚꽃길은 꽉 막히기에 걸어서 올라오는 게 더 편리합니다. 벚꽃 시즌에는 황령산 곳곳에 벚꽃이 피기에 황령산 어디를 가더라도 벚꽃입니다. 황령산은 사월이 가장 좋습니다. 놓치지 마시길. 황령산은 편백나무 군락지입니다. 황령산은 천구백칠십구 년 녹화사업 때 편백나무를 심었습니다. 그때 심어진 편백나무가 숲이 되고 군락지가 되었습니다. 피톤치드를 마시고 걸으면 그것만으로 힐링 여행입니다. 편백나무와 삼나무로 어우러진 황령산 편백숲은 황령산에 오셨다면 꼭 걸어보시길. 황령산 정상 가는 방법. 봉수대 주차장에서 이정표 따라 오릅니다. 정상을 갈 때는 임도가 아닌 오솔길로 올라가고 진달래가 피는 시기에는 임도로 가면 좋습니다. 정상으로 갈 때는 계단길로 올라가면 바로 나옵니다. 이 터널을 지나 오른쪽으로 전망대 쉼터가 보입니다. 전망대 쉼터 왼쪽이 정상입니다. 황령산 정상입니다. 황령산 봉수대 가는 방법. 전망대 쉼터 오른쪽에 봉수대가 있습니다. 전망대 쉼터 바로 옆은 야경 포인트입니다. 사진 참조하시어 자신만의 멋진 샷을 촬영해 보십시오. 전망대 휴게소에서 가까운 거리에 봉수대가 있습니다. 길 따라 조금만 오르면 황령산 봉수대입니다. 전망대는 봉수대로 올라서 가봅니다. 황령산 봉수대입니다. 봉수대 전망대로 내려가 봅니다. 야경명소로 손꼽히는 황령산 봉수대 전망대입니다. 사진 참조하시어 자신만의 멋진 샷을 촬영해 보십시오. 황령산 사자봉 가는 방법. 지도를 먼저 참조하여 주십시오. 봉수대 전망대에서 사자봉으로 가봅니다. 봉수대 화장실 옆 내려가는 길로 가면 사자봉 가는 길이 나옵니다. 화장실 옆길로 내려가서 가면 사자봉 가는 길입니다. 봉수대 화장실에서 십에서 십오 분 정도 거리입니다. 이곳 이정표에서 조심하셔야 합니다. 길 옆 돌로 만든 담 따라 걸어갑니다. 사자봉입니다. 황령산 사자봉 전망대 가는 방법. 지도를 먼저 참조하여 주십시오. 사자봉에서 조그만 내려가면 사자봉 전망대입니다. 사진 참조하시어 자신만의 멋진 샷을 촬영해 보십시오. 황령산 편백나무 숲 가는 방법. 지도를 먼저 참조하여 주십시오. 데크 계단으로 내려와서 오 분 정도 내려옵니다. 왼쪽 길로 들어가면 편백나무 숲입니다. 황령산 편백나무 둘레길 걷기. 지도를 먼저 참조하여 주십시오. 황령산에는 여러 둘레길이 있습니다. 이번 둘레길 코스는 사자봉 전망대에서 이번 둘레길 코스는 사자봉 전망대에서 봉수대 주차장에 주차를 한 경우는 이렇게 둘레길 코스를 구성하면 좋습니다. 황령산 진달래 군락지 가는 방법. 지도를 먼저 참조하여 주십시오. 진달래 군락지는 정상에서 금련산 방향으로 조금 내려오면 있습니다.
함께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